어디요?
176쪽에 마지막 거 있잖아요.
네. 네?
176쪽 마지막.
Enumerate.
네, 이게 카운트랑 뭔 차이예요?
Count하고 가르쳐 드릴게요. E라는 말과 numero ate라고 불렀어요.
네.
이건 뭐냐면
너무
E numero ate 이렇게 붙은 거야. 이거 방향을 나타내주는 말 E X 이거 어느 쪽으로? 바깥쪽으로.
바깥쪽으로.
Numero는요. 잘 보세요.
Numeral?
비슷하지 않아요?
네.
B자 하나 빠지니까 글자 완전 달라 보이죠?
네.
넘버예요.
음.
알아듣겠어요?
음.
숫자를 바깥으로 끄집어내게 하다라는 뜻이에요.
음.
그 숫자를 밖으로 끄집어내는 게 어떻게 밖으로 끄집어내냐면, 그러니까 미국 사람이 how, 그러니까 뭐지? 숫자 세는 방법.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세는 게 아니라 one, two, four. 뭔 말인지 알겠지?
네.
Three, 알았어. 꼭 이걸 봐야겠어, 이렇게? 숫자를 셀 때 우리는 inward 막 안쪽으로 센단 말이야. 근데 걔네는 그렇게 안 하고요. 바깥쪽으로 세요, 이렇게. 잘 이해되세요? 우리 대학 교수님 중에 어떤 분이 계셨냐면, 여러분이 사회에 나가서 학자로서 성장할 때 꼭 명심해야 될 것이 세 가지가 있어요. First, second, 꼭 그러세요. Third. 나 어디서 배운 거야, 이거. 그럼 이거 봐봐. 이게 욕이잖아요. 그런데 숫자를 셀 때도 이렇게 센단 말이야. 그리고 계속 들고 계세요. 끝날 때까지. 그 애들이, 학생들 입장에서는 재밌잖아, 이게. 그러니까 집중하게 시키려고 그러신 것 같아. 나이도 되게 많으시거든요. 욕하고 싶어서 그랬겠어요? 그건 아니죠?
욕할 수도 있겠죠.
아이, 그렇지 않아요. NYU 정도의 그 교수님 되시면요. 세계 석학이에요, 석학. 그런 분들이 학생들 상대로, 뭐, 대학원생들, 학생들 상대로 장난하고 웃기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. 물론 의도가 있는 거겠죠. 기억에 남기려고 하는 거지. 다시, 여러분이 꼭 하셔야 될 일이 first, second, 그다음에 third. 이건 끝까지 갖고 계세요, 이렇게. 그럼 아예 그 더 특징적으로 기억이 잘 남으니까 그 얘기는 끝까지 듣게 돼 있어요. 그런다고. 어쨌든 다시 할게. 숫자를 바깥으로 하나씩, 하나씩, 하나씩 이 내보내는 걸 enumerate, 열거하는 거예요. 말 이해되세요? 숫자를 바깥으로 내보내는 게 뭐였다? 열거하고 열거 중에는 상세하게 설명한다는 얘기가 들어있는 거죠.